반갑습니다. 시골 나나기입니다. 이게 유채라 크는 것이 옵니다. 이게 저희 하천인데, 집 앞에 하천인데, 작년에 이 하천까지 다 있었는데 하천 공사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파를 좀 뜯어가는데, 파하고 두릅하고 이게 좀 있으면 지금 남편이 올해는 이걸 안 했네요. 복분자거든요. 복분자 나무. 복분자가 참 많이 열어요. 저쫙 복분자. 유채꽃 이쁘죠? 그러니까 굳이 구경하러 안 가도 되겠죠? 너무 이쁘죠? 완전 이게는 복분자 밭입니다. 이거는 작년에 제가 옥수수 심었던 자리, 옥수수 대를 제가 손을 안 봐놓은 게 이대로 있고요. 여기 또 복분자고요. 너무 이쁘죠? 하천에 물이 졸졸졸졸 내려오고. 네. 저희 집 앞 모양입니다. 저희 집 옆이고요. 저희 집이 멀리 보이네. <laughs> 창고 보이죠? 그리고 보세요. 이게 쪽에서 복분자 이제 열겠죠? 이게 생강나무라는 것이옵니다. 소나무 이게 집에 좀 그거 해라고 신랑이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이 공간까지 늘어져. 저희 집 공간입니다. 지금 공사한다고 지금 밖에 창고 한 개 또 짓는다고 이렇게 공사하고 있고요. 이거는 복숭나무입니다. 올해는 아직 복숭이 안 늘었겠죠? 내년에는 열겠죠? 그 다음에 이건 자두입니다. 이것도 복숭인 것 같은데? 이건 자두인 것 같다. 그 다음에 아직 복숭인가? 모르겠네. 이건 확실히 자두인데. 이거는 자두예요. 맞네. 저거는 복숭인가 봐요. 이거는 자두입니다. 이거는 그냥 큰 자두 그거 맛있더라고. 그리고 이 자두는 흑자두예요. 흑자두. 알맹이가 보이는가 모르겠다. 흑자두 조그만하게 맺히가 있는데 자두가 맺히가 있죠. 산에는 그냥 빨간 자두 시중에 파는 거는 거고 있고, 여기는 저희들만 먹을 거 고모들하고 나눠 먹는다고 합니다. 이제 저희 집이 보이네요. <laughs> 저희 집이에요. 뒤에 모습입니다. 저희 옆에는 탕비실이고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나나기였습니다. 모두 다 행복하게 사세요.